아홉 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가짜 환자를 만들어 보험금을 타낸 혐의를 받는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삼 년 동안 챙긴 보험금이 삼십칠억 원에 이릅니다. 가짜 진단서를 써준 의사도 구속됐습니다. 오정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북 전주의 한 병원. 지난주 이 병원 원장이 구속됐습니다. 보험 설계사와 짜고 가짜 진단서를 써준 혐의입니다.
증거인멸 지시했다.
언제 뭐 압수수색을 의사가 받아봤겠어요. 그러니까 당황하니까.
경찰은 가짜 진단서로 보험 사기를 저지른 혐의로 보험 설계사 여섯 명과 의사 여덟 명을 붙잡았습니다. 보험 설계사가 주변 사람을 끌어들여 뇌나 심혈관 등 고액 보험 상품에 중복으로 가입시키면 의사는 없는 병을 만들어 가짜 진단서를 발급하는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이들이 이천이십 년부터 이런 방식으로 삼 년 동안 타낸 보험금이 삼십칠억 원. 돈은 보험 설계사와 가짜 환자들이 나눠 가졌고 병원은 고가의 검사비 등을 챙겼습니다. 보험 스물한 개를 든 가짜 환자 한 명이 삼억 오천만 원까지 받아 챙긴 경우도 있었습니다.
포섭된 피보험자들을 미리 사전에 교육을 시켜서 뇌혈관 질환 같은 경우는 머리가 아프다.
뇌나 심혈관 질환은 특히 확인이 어려워 보험사가 의사 진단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노렸습니다.
사실 의사의 진단이라고 하는 그 권한이 좀 막강합니다. 의사가 공모된 사건에서는 보험사에서도 이게 적발하기가 쉽지 않으십니다.
붙잡힌 의사들은 환자를 진단하며 실수했을 수는 있지만 고의는 아니었고 보험 사기 일당에 되레 이용당했다고 해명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S 뉴스 오정현입니다.
교육부가 의대생 휴학 승인을 대학 자율에 맡기기로 입장을 바꾸자 전북대와 원광대도 언제 어떻게 휴학을 승인할지 검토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앞서 휴학을 신청한 의대생은 전북대 칠백삼십여 명, 원광대 사백칠십여 명입니다. 정부의 입장 변화로 의대생 집단 유급 사태는 피하게 됐지만 이천이십오 학년도 신입생이 증원된 상태에서 휴학생까지 복귀할 경우 교육의 질을 담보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우려는 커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정치적인 이해가 갈려 중단을 거듭한 개헌 논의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당면한 지방 소멸 위기의 심각성이 힘을 싣고 있습니다. 정치권과 지방정부, 시민사회가 개헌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안태성 기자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대통령 직선제 도입 이후 삼십칠 년간 멈춰있는 헌법 개정. 우원식 국회의장이 논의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새 시대에 대응할 틀을 만들어 위기를 돌파해야 한다며 여러 이유 중 하나로 인구 문제를 들었습니다.
이 모습에서 구조적 저성장, 양극화와 불평등의 심화, 취약한 노동과 사회안전망, 이런 묵힐 대로 묵힌 오래된 과제에 더해서 인구 고령화와 축소사회 대응,
지방정부도 개헌 논의를 거들고 나섰습니다. 사람과 자원이 쏠리는 수도권 일극 체제를 깨지 않고선 지방이 살아남을 수 없다며 헌법 개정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수도권 일극 체제가 지금 모든 망국의 저는 근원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성장이라든지 또 초, 초저출산, 또 격차 확대가.
그래서 영호남의 정치동맹을 구체화시켰으면 좋겠고 지방이 살릴 수 있는 그런 개헌 문제까지 나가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민사회도 가세했습니다. 저출생 고령화로 인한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하려면 지방 분권과 균형 발전을 강화하는 쪽으로 국정체계를 바꿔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주거나 교육이나 일자리나 보건의료 이것들이 이제 수도권으로 초집중되고 있는 부분들을 지역 계획이 아닌 국가 계획의 순에, 순에 의해서 운영 골간 체계를 바꾸자라고 하는 게 바로.
지방을 살리기 위한 개헌 논의가 국민적 공감대를 넓혀가며 열매를 맺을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안태성입니다.
소형 무인 항공기인 드론 산업의 시장 규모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앞다투어 선점에 나섰는데 벌써 십 년 가까이 드론 산업 육성을 추진한 전주시의 현 주소를 유진휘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드론 사천여 대가 하늘에 떠오릅니다. 밤하늘을 형형색색으로 수놓으며 장관을 연출합니다. 물류 배송부터 국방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산업 분야로 드론 산업의 세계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드론 산업 육성을 추진한 전주시는 어떨까? 전주시와 캠틱 종합기술원이 두 해 전 문을 연 드론 기술 개발 지원센터. 현재 열네 개 기업이 입주해 있습니다. 방제와 구호, 레저 스포츠 전용 드론을 생산하고 자율주행 같은 세부 운영 프로그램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임무 장비들 빨리 만들어서 출시하는 게 저희의 가장 단기 목표고요. 군이나 경찰 쪽에 납품되는 게 목표죠.
중장기 프로젝트는 저희 제품을 만들어서 저희가 실제 교육시장을 더 확대해나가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또 드론의 통신 적합성과 비행체 안정성 등을 시험 평가하고 공용 설비를 통해 시제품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업체들이 아이디어를 실제 현실화하고 그 아이디어를 검증하고 싶어도 개발 과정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기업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그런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전주의 드론 관련 기업은 이십여 곳에 불과하고 상당수 기업은 연매출이 십억 원 미만입니다. 여기에 중국의 드론 판매 독점도 악재입니다. 이 때문에 공공 분야 수요 확대는 물론 기체와 배터리, 프로그램 등 관련 기업 연계와 전문 인력 양성 등 독자적 경쟁력을 확보해야 합니다.
산불 감시 등 어떤 드론 활용 사업에 좀 투자를 해준다면 아마 전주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드론 특화 산업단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
오는 이천삼십 년 드론의 세계 시장 규모는 칠십사조 원으로 추산되는 가운데 전주만의 특화된 전략이 중요합니다. KBS 뉴스 유진휘입니다.
최근 전주에서 열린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에서 대다수 기업들은 팔천육백억 원 규모의 수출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앞으로 실제 수출 계약 성사와 해외 판로 개척 등 후속 과제가 적지 않습니다. 조선호 기자입니다.
지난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에는 전북 등 이백오십여 개 국내 기업이 참가했습니다. 당시 일부 기업은 재외동포 기업과 팔백억 원의 수출 계약을 맺었지만 대다수 기업들은 이만 오천여 건의 수출 상담만 진행했습니다. 상담 금액이 팔천육백여억 원으로 추산돼 앞으로 어떻게 수출 계약으로 연결하고 해외 판로를 뚫느냐가 관건입니다.
지금 일본 분은 이제 백 박스씩 백 박스 보내주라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이런 분 놓치지 마시고 한번 하셔가지고 한두 군데를 일단 빨리 하, 확보를 하셔가지고 수출을 처음부터까지 한번 해보셔.
식품과 제조업 등 전북 여든 개 중소기업은 수출 자문을 받기 위해 바빠졌습니다. 현지 시장 동향 등을 구체적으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세제라든가 그 나라의 지원금이라든가 정책이라든가 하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 중소기업이 각 나라를 확인하는 데에는 많은 시간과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대기업 통상 경력이 풍부한 수출 전문위원들도 맞춤형 상담에 나섰습니다. 계약서 검토와 국가별 인증 준비 서류와 운송 통관 절차 등을 꼼꼼히 살필 것을 조언합니다.
혼자 생각해가지고는 그게 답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수출 유관 기관들의 좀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 첫 단추를 끼는 데에서는 그분들의 그 기관들의 도움이 굉장히 필요하겠다.
전북도가 수출 상담을 계약으로 끌어내 글로벌 비즈니스 경쟁력을 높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조선우입니다.
종합식품기업인 참고일과 알루미늄 휠 전문기업인 알룩스가 김제에 오백억 원대 추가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참기름, 들기름 등 전통 식용유와 장류를 생산하는 참고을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백오십억 원을 들여 김제 지평선 산단 내 공장을 증설하고 스무 명을 신규 고용합니다. 상용차용 알루미늄 휠 생산업체인 알룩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김제 자유무역지역 공장에 삼백팔십억 원을 추가 투자하고 서른 명도 새로 채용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이제 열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 수능의 특징과 또 남은 기간 준비할 건 무엇일지 이지현 기자가 소개합니다.
전주의 한 고등학교 삼 학년 교실, 수학 능력 시험이 임박한 만큼 긴장감이 흐릅니다.
아무래도 조금 떨리는 마음도 있긴 한데 마지막 남은 기간 좀 잘 준비하자라는 마음으로.
올해 수능도 입시에 다시 도전하는 N수생 증가가 두드러졌습니다. 수능 접수자는 오십이만 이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삼 점 육 퍼센트 늘었고 졸업생은 일 점 삼 퍼센트, 검정고시 출시 응시자는 십 점 오 퍼센트 각각 증가했습니다. 의대 증원에 따라 상위권 응시 수요가 크게 는 영향으로 분석되는데 난이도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초고난도 문항 배제에 따른 변종 문제도 대비해야 합니다.
기본적인 개념 학습 위주로 공부를 해가면서 매력적인 오답 등을 변별해낼 수 있는 능력이.
올해 전북에선 재학생과 졸업생 등 만 칠천여 명이 열네 개 시군 예순여섯 개 시험장에서 수능을 치릅니다. 시험장당 응시생은 스물여덟 명으로 네 명 늘었습니다. 수험생은 수능 하루 전인 십삼 일 예비 소집에 참여해 수험표를 교부받고 전자기기 반입 금지 같은 유의사항도 들어야 합니다.
수능 당일에 여덟 시 십 분까지 입실을 완료해야 된다라는 점이 가장 중요하고요. 수능 당일에 가져가야 될 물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험표와 신분증을.
수험생들은 무엇보다 컨디션 관리가 중요합니다. 전문가들은 남은 기간 새 문제에 도전하기보단 복습에 중점을 두고 생체 리듬을 시험 시간에 맞추며 건강 관리에 힘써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KBS 뉴스 이재현입니다.
전북교육청과 전북자치도가 교육행정협의회를 열어 학교 급식비 단가 이백 원 인상을 포함한 교육 현안들에 합의했습니다.
합의한 건은 전북도 전입금 이천백여억 원의 본 예산 편성과 친환경 농산물 학교 급식 지원 분담률 조정, 사회적 배려 대상자 기숙사생 조석식비 확대 등 여섯 가지입니다. 교육행정협의회는 교육감과 도지사가 공동의장으로 참여해서 전북 교육과 학예에 대한 사항을 협의하는 기구입니다. 정읍시 이평면 정읍천 부근에서 채취한 야생조류 분변에서 에이치 파이브형과 에이치 세븐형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검출됐습니다. 전북도는 고병원성 여부를 검사하는 한편 반경 십 킬로미터 지역을 야생조수류 예찰 지역으로 정하고 가금농가 예순 곳에 대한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전북에서는 지난달 이일 군산 만경강 야생조류에서 올해 첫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인됐습니다. 전북지방병무청 인근 재개발 정비사업 시공사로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선정됐습니다. 이 사업은 전주시 남노송동 백오십칠 번지 일대의 지하 삼 층, 지상 이십오 층짜리 아파트 열여섯 개 동, 천이백이십 가구를 공급하는 내용으로 공사비는 사천백억 원 규모입니다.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전주에서 서신 아이파크와 태평 아이파크 등을 시공해 분양한 회사입니다. 고용노동부 군산지청에 지난 구월까지 접수된 임금 체불액이 역대 최대치로 집계됐습니다. 군산지청 자료를 보면 군산과 부안, 고창 지역 임금 체불액은 구십억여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북권 뉴스 마칩니다.